춤을 춰요 에스메랄다, 노래해요 에스메랄. <clears throat> 노래해요 에스메랄. 아, 오늘 목을 좀 썼더니 아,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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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안 되네. 죽음도 두렵지. 반갑습니다. 드디어 내일입니다. 머리는 이렇게 돼버렸고요. 눈도 이렇게 돼버렸습니다. 에스메랄다 저 하늘 끝까지. 어, 월, 머리 원래 그런 컨셉 아니죠? 아니, 이런, <laughs> 이런 컨셉은 아닙니다. 아닌데 이제 뭐 이것저것 해가지고 머리에 피스를 붙이는데, 오늘 뭐 했냐고요? 오늘 파가니니 리허설 했습니다. 리허설하고 이제 내일 공연을 위해 푹 쉬러 가는 길입니다. 취했나요? <laughs> 하셨는데 취, 안 취했어요. 모르고 봤으면 락스타 같다고? 파가니니는 천, 아니, 구십 년대 락스타예요. 파가니니는 천칠백구십 년대 락스타. 나보다 심함 눈화장. 누구보다 심할걸요, 웬만하면.
암튼 저는 내일 공연입니다. 어, 요즘에 자주 찾아오지 못해서 굉장히 미안하고요. 정신이 하나도 없습니다. 사실 이, 그냥 공연을 하는 거면 마음이라도 편할 텐데, 아, 마음 불편했겠지만 조금 불편했을 텐데 요즘 바이올린까지 하느라 마음이 많이 불편합니다. 그래서 내일 이제 공연을 하고, 아, 내일 공연해야죠. 내일 공연 진짜 멋있을 겁니다. 여러분 기대하셔도 좋을 것 같습니다. 어, 파가니니에서 파가니니 역할을 맡았지만 파가니니는, 뮤지컬 파가니니는 거기에 나오는 수많은 배우분들 한 분 한 분의 매력이 정말 잘 보이는 작품이라고 생각을 해요. 그래서 사실 뮤지컬 파가니니 보러 왔다가 다른 분들한테 입덕할 수도 있는 위험성이, 위험 가능성이 있지만 그래도 어, 정말 그만큼 모두의 매력이 잘 느껴지는 작품이라고 생각을 합니다. <clears throat> 정말 근데 최고일 거라고 장담하고요. 여러분들이 재밌어 할 거라고 장담합니다. 멋있어 할 거라는 것도 알고요. <clears throat> 제가 다른 분들을 봐도 될까요? 하셨는데 어쩔 수 없이 보시게 될 겁니다. 근데 머리 그러고 올라가냐고요? 아니요. 이러고 올라가지 않아요. 머리 피스 붙였는데 이렇게 됐어요. 저 그리고 갈색으로 또 염색했어요. 왜 안 알아봐 주죠? 왜 알아보지 못하는 거죠? 갈색으로 염색했는데 왜 알아주지 않는 거죠? 이거 봐요. 이렇게 하면은 색, 아, 지금 다른 거 색을 칠해서 그런가 보다. 머리도 짧게 컷하고. 안 본지 너무 오래됐잖아 우리. 그러니까 안 본, 안 본 사이에 내가 뭘 바뀌었는지 알아봐야 줘야지. 근데 약간 진짜 락스타 같네. 아, 근데 진짜 마지막 드레스까지 마무리했습니다.
Shout it out now, shout it out now. 오늘은 목을 안 써야겠다. 목을 써놓고 안 써야겠다는 건 무슨 무슨 덩어리인지 모르겠지만. 주찬아, 극장용 근처 벚꽃 있나요? 내일 일찍 가서 꽃 구경하려고요. 그 들어오시면 정말 넓거든요. 뭐 겨울못 그 호수도 있고 뭐 이것저것 있는데 진짜 이뻐요. 그럼 오셔서 구경하셔도 좋을 것 같습니다. 일찍 오셔서. 큰 호수도 있어요. 맞아요. 큰 호수도 있어요. 엄청 넓어요. 거기가 국립중앙박물관이라서. 주찬이 바이올린 레슨쌤은 뭘 하셨냐고? 눈물 나셨대. 사실 앞에서 내가 조금 말아먹은 것들이 <laughs> 몇 개 있었는데 그러다가 아 이건 썰은 내가 공연 끝나 공연하는 도중에 썰을 하나 풀어줄게요. 진짜 엄청난 썰들이 많아졌어요. 리허설 하면서 진짜 엄청난 엄청난 썰들이 있는데 아 나중에 알려드리겠습니다. 공연을 봐야 이해할 수 있어요. 공연을 봐야 이해할 수 있어서 공연을 보고 알려드릴게요. 비하인드로 기다릴게요. 비하인드는 아쉽게도 없습니다. 이게 드레스 리허설 하던 중에 비하인드, 아니, 그 하던 중에 생겨난 에피소드라 영상은 못 남겼습니다. 그렇지만 그 아마 영상 찍힌 게 있을 거예요. 그거는 보여줄 수 있죠. 주찬이 지금 완전 자신감 넘쳐 보여요. 엄청 기대돼. 아, 공연 전날에는 없던 자신감도 끌어다 써야 되기 때문에 공연 날까지 자신감 있게 한번 여러분들에게. 근데 음, 분명 좋아할 거라는 걸 믿기 때문에. 네, 기대되는 부분이 뭐냐고요? 여러분들의 반응이요. 여러분들의 반응이 제일 궁금합니다. 아이올 뭐라고? 아이올이 더 잘 보이는 것 같다고?
내일 음악 해시태그 파티를 하고 있다고요? 네, 꼭 내일 볼게요. 분명 또 보내주는 리스트도 있을 것 같겠지? 꼭 보겠습니다. 응원을 받아서 열심히 하겠습니다. 공연 끝나고 포돌 대기 타고 있으십시오. 후기 자세하게 남겨드립니다. 후기를 자세하게, 비판도 상관없습니다. 뭐 불편, 불편했던 점이나 아쉬웠던 점도 다 말해주시고 좋았던 점도 말해주시고. 내일 듣고 올블랙이잖아. 그 다음 공연도 올블랙이야? 아, 파가니니가 블랙이라 그래가지고 블랙을 할까 했는데 다음 약간 그 어두운 계열로 좀 해야 될 것 같아요. 회색, 블랙. 왜냐면 나랑 착장을 맞춰야 되잖아, 내 의상이랑. 어, 지금 선언합니다. Gray, black, white 이렇게 세 개 있거든요. 골라 입고 오십시오. 공연장 분위기는 어떻냐고? 공연장 분위기 너무 좋아요. 너무 행복해요. 형들도 너무 다들 재밌고. 날씨랑 안 어울린다고? 그러면 입고 싶은 대로 입고 와주셔도 돼요. 네이비도 선택지? 아, 오케이, 네이비. 바지도 청바지 입으니까 네이비. 주목해야 할 부분이 따로 있나요? 어, 주찬이요. 저를 <laughs> 주목해 주십시오. 근데 뭐 블랙, 화이트, 그레이 이런 거를 all로 다 가져가지 않아도 돼요. 그냥 포인트로만 들고 와도 됩니다. 이번에도 주찬이가 제일 막내요? 네, 제가 제일 막내입니다. 제가 저랑, 어, 지호라는 친구랑 솔이라는 친구랑 셋이서 구구년생이에요. 구구년생. 이제 저보다 나이 어린 친구들이 들어오면 제가 다 서운할 것 같아요. 아들보다 어리냐고? 아들, 아, 아킬레 형들이 저보다 형이에요. 우리 아들들. 다, 다, 세 분 다 형이에요.
아, 아들, 아들이 형이라는 게 너무 웃기다. 아들 형들. 눈치채면 머리 좀 만져줄래? 뭐, 어, 뭐, 뭘 눈치채면 <laughs> 머리를 만져야 되죠? 어때요? 오늘 머리? 이천 년도 어리나? 아, 약간 이십 세기와 이십일 세기는 다른 것처럼 저희도 좀 다릅니다. 구구와 공공은 다른 느낌. 뭔지 알죠? 오늘 저녁 뭐 먹었냐? 오늘 저녁 안 먹었어요. 주민등록도 다르잖아. 맞아요. 주민등록 다르잖아요. 뒷번호가 다르잖아. 남자는 일이냐 삼이냐의 차이고 여자는 이냐 사냐 차이잖아요. 아이돌 메이크업보다 훨씬 진하다고? 어쩔 수 없어요. 이게 무대가 극장이 팔백 석 정도 하더라고요. 그래서 뒤에서도 제 이목구비가 보여야 되기 때문에. 듣는 이천 년생 서운하다고? 아, 서운하다기보다 조금, 어, 이제, 아, 이러면 또 꼰대, 소-, 꼰대라고 소리 들을 텐데. 아. 근데 사실 나이는 중요한 게 아니란다. 그냥, 그냥 나이가 중요하지 않고 그냥 어떤 사람이 되느냐의 차이란다. 나이가 들어도 나, 그 나이가 안, 안 든 것처럼 행동하면은 그거는 어른이 아니야 란다. <laughs> 이천십삼 년생인데 여자친구 해도 될까요? 농담이에요. 농담할 거면 뭐하러 말했니? 십삼 년생이면은 몇 살이야? 일곱, 여덟, 아홉, 열, 열한, 열한 살? 와우. 열한 살? 우리 사촌 동생이랑 차이가 별로 안 나네. 아, 아, 아. 농담할 수도 있지, 애기가. 뭐 애기들은 농담하면서 지내는 거니까, 사람 나는 거니까.
그, 그 오빠 공유랑 친구 가능해요 했는데 저는 그 솔직히 말씀드리자면 저보다 어린 친구들을 만나본 적이 별로 없어요. 많이 없어서 어떻게 대해야 될지 모르겠어. 그래가지고 친구들, 그러니까 저보다 나이가 많으신 분들이랑은 많이 지내와가지고 이제 거리감이 없는데 이제 어린 친구들이 오히려 더 거리감이 생기는 것 같아요. 보민이밖에 없잖아요, 동생이. 제 주변에 동생이 보민이 말고는 없어요. 걔는 뭐 공공년생처럼 하고 다니지 않잖아요. 형들한테 말하는 것부터가 공공년생이 아닌데. <laughs> 그리고 보민이는 어렸을 때부터 애기 같지, 아니, 어렸을 때 말고 스무 살 때부터 애기 같진 않았어요. 아, 드리핀 친구들이 있었네. 준호, 협이 말고는 이제 다 나보다 동생이네. 근데 그 친구들이랑은 뭐 이렇게 그 같이 산 건 아니니까. 오히려 협이랑은 더 얘기를 안 해본 것 같네. 아무튼 Beautiful Maze 드리핀 컴백했거든요. 많은 사랑 부탁드립니다. 공연, 제 공연 보러 오는 길에 어떤가요와 Beautiful Maze를 playlist에 넣어놓고 들으면서 오세요. 분명 내일 파가니니도 Beautiful Maze가 될 겁니다. Devil's Maze가 돼볼게요. 아, 빨리 가서 씻고 싶다. 아무튼 어, 내일 공연하니까 내일 공연도 어, 기대해 주시고요. 저는 얼른 가서 이걸 씻어내고 싶어요. 네, 또 재밌게 봐주시고 어, 항상 행복하십시오. 내일 봐요. 내일 또 열심히 해볼게요. 모두들 화이팅 합시다. 내일 봐요. 내일 꼭 보러 와줘요. 안녕. 바이바이.